세광 엔리치빌 2단지 왔습니다. 여기 이제 아버님이 일하시기 때문에 아버님 뵈러 잠깐 왔습니다. 계시오. 어휴, 아버지 근무 중이시네.
<laughs> 네, 근무 중에.
예. 오늘 어떻게 추워가지고 어떻게 괜찮아요?
괜찮아, 안 추워.
벗으셔도 되고.
네, 벌써?
예, 예. 한 몇 년 정도 일하셨어요?
6년 4개월 조금 넘었나?
6년 4개월?
예, 9, 10, 11, 12.
아,
6년 4개월 조금 넘었어.
그리고 일단은 지금 뭐 내일 모레까지 하는 거예요? 요번 12월 31일까지, 2021년 12월 31일까지.
31일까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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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좀 아쉬운 건 없어요?
아쉽지.
예, 아니, 그래도 지금 이제 40년생이시면 이제 내년이면은 82세 아닙니까?
그렇지, 만일로. 이제 해 뜨는 거지, 한국 날로.
어, 아유, 그래도 이때까지 건강하게 잘 하셨네요.
예,
그래도. 뭐 여기 세광 2차 주민들하고 되게 친하겠네요.
예.
한 6년 정도 했으면.
그렇지. 예, 제일 오래됐지.
아, 예, 알겠습니다. 뭐 나중에. 아, 지금 한번 해볼까? 세광 2차 주민들한테 <laughs> 감사 인사.
세광, 그 뭐라고. <laughs> 예, 세광 2차 1초소, 참, 2단지 1초소, 다, 2초소, 3초소 다 주민들이 다 좋아하니까 내가 기분 좋지.
<laughs> 그냥 생각나는 대로 하는 거지 뭐. 예.
항상 식구같이 생각하고 서운하지 관둔다니까.
아, 아버지 근데 여기 그만 두고 나면은 여기 계시는 주민분들 보고 싶겠네요.
예. 아, 보고 싶지.
오랫동안 정들어가지고
예. 그런 있는 분들도 서운해가지고, 예, 예, 예.
조금 더 했으면 좋겠다. 그런 취지로 말씀을 많이 하신다 이거죠, 주민들이.
그렇지. 예. 아, 그럼.
예, 알겠습니다. 아버지 여기 좀 소개 좀 해주세요. 좀 일어나셔가지고 이거는 뭐고 이거는 뭐고.
예. 이건 테레비.
어떤 거요? 요거?
이거, 테레비.
요거 주로 보시나 봐?
예, 이건 운동하는 거, 기구.
이걸로요?
예, 그 다리 얹고 다리 찢고, 예.
아, 다리 찢을 때
여기서 밥 먹고.
밥 어디서 먹는다고요?
여기, 여기, 여기.
어,
그러고서 이렇지, 뭐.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깔고.
잘 때는 어떻게 자는겨? 아, 여기 바닥에다가 의자 치우고.
예, 바닥에다. 예, 의자 치우고.
아이고, 여기서 이렇게 바닥 하고 자면은
괜찮아.
괜찮아요?
예. 전기장판 깔고 그냥 사는 거지.
거기는 뭐래요?
여기는 저 주방이라고나 이게 뭐라고 해. 여기 설거지.
아, 취사기구 있고 주방이라고 해야 되나?
예. 예. 이게 주방이라고 하네.
예.
이게 뭐예요?
거기 뭐 하여튼 싱크대, 전기밥솥.
예. 그렇지. 싱크대. 이거 뭐, 이거 가지면 되나?
마무리할게요.
응.
화이팅!
화이팅!
아, 이쪽으로 다시 오셔가지고 자, 여기서 지금 마무리 할 테니까 한태수 화이팅 한번 하시죠.
예. 한태수 화이팅! 양쪽 손 들어.
자, 아이, 좋아요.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예, 화이팅!
한태수 화이팅! 예, 좋습니다. 바람으로 하는 것보다 빗자루가 낫다고요?
그럼 나는 이걸로 해요. 그래서 바람 안 받고.
안녕. 예, 수고하셨습니다. 아버지 이제 교무실로 들어가셔야지.
예, 그럼.
예.
더워.